안녕하세요, 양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 흥아해운 볼 텐데 이스라엘과 이란 간의 전쟁이 격화되는 분위기 확전에 대한 우려감이 여전히 남아있고 그 가운데서 간밤에 B2 스텔기 폭격기가 괌으로 이동하고 있다, 이런 이슈까지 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좀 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까? 이란에 있는 핵시설을 공습을 완료했다, 이런 이슈까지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당장의 월요일장에서 개파락이 아니라 추가 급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우리가 막연하게 불안하다라고 손 놓고 있을 때 포기하고 끝낼 때는 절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최소한 안에서 어떠한 수급적인 변화들이 나타나고 있고 앞으로 남아있는 일정에 따라서 어떤 변동성을 보여줄 것인가, 그 변동성 안에서 대응을 어떻게 가야 될 것인가, 전략을 미리 세워두고 대응한다고 했을 때 현재 구간에서도 수익률을 극대화해 갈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다는 거야. 이 기회를 꼭 잡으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앞으로 우리가 흥아해운을 어떻게 끌고 가야 될지 상세하게 풀어드리는 시간 가져볼 테니까 오늘 영상만큼은 흘려보지 마시고요. 끝까지 보시고 나서 조금이나마 우려감이 기대감으로 바뀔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도 중요한 시점 와 있으니까 오늘 준비한 내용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 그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만 여러분 꼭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적으로 현재 시점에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체크할 부분이 이런 거죠. 이 전쟁에 대한 부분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 공습을 완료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게 끝이냐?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이란 쪽에서 공격을 당하고 가만히 있겠습니까? 절대 아니라는 거고, 최근에 호르무즈 해협에 대한 이 봉쇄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전 세계 원유 해상 수송량을 30%를 점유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곳을 계속해서 봉쇄를 한다고 했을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유가에 대한 부분들이 130달러까지 폭등하는 이러한 결과가 또 나타날 수 있겠고요. 이렇게 되면 당연히 운임지수도 올라가는 움직임, 흥아해운의 주가 급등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는 이런 부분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시점에서 다시 한번 빠르게 주가 되돌림이 나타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타점에 대한 부분들을 미리 준비하고 우리가 대응을 해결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만 이 가운데서 계속해서 급등, 급등, 급등 이건 또 아니라는 겁니다. 단기적인 또 재료 소멸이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월요일장에서 만약에 반등해서 급등한다고 했을 때 윗구간에서 우리가 전략 매도 타점에 대한 부분들을 준비하고 있어야 실수하지 않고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거야. 아시겠죠? 절대 지금 시점에서 손 놓고 있을 때는 아니다. 자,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만 지금 흥아해운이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 지정 안에서 대응 시점에 대한 부분 또는 이 대응 방법에 대한 부분들을 또 어려워하신 분들이 너무나도 많으셨어요. 월요일까지 단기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되고 나서 화요일부터 다시 한번 단기과열 종목이 풀리기 때문에 이런 대응 방법에 대한 부분들을 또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이런 부분들까지도 전부 다 여러분께 실시간으로 좀 공유를 드리면서 대응을 해 볼 테니까 지금은 이곳부터 여러분들 좀 입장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나도 긴급한 상황이 있으니까요. 오늘은 이곳부터 초대해 드려보도록 할게요. 010-403-4619 이쪽으로 흥아 두 글자만 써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전부 다 여러분께 당장에 월요일장에서 매도 타점 그리고 눌림자리에서 다시 한번 접근한다라고 하더라도 매수 타점을 또 어떻게 잡아갈지 전부 다 실시간으로 여러분께 공유를 드릴 테니까 빠르게 흥하라고 남기시고 나서 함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청하신 분들 이곳부터 초대해 드릴 겁니다. 현재 1300분 넘게 입장이 계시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입장하시되 다만 여러분께서 흥아해운 주주님인지 제 영상을 보신 분인지는 확인이 돼야 초대해드리고 입장 수락해드릴 수가 있는 만큼 고민하시고 없으니까 빠르게 흥아 두 글자만 남기시고 나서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혹여라도 텔레그램 상이 어렵다 하신 분들은 문자를 토대로 해서 타점이 왔을 때도 얼마에 매수하셔라, 얼마에 매도하셔라 이런 내용들까지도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혹여라도 텔레그램 상이 어렵다 하신 분들은 문자 확인 후에 대응을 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전부 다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만 꼭 눌러주시고 요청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내일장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라이브 방송을 토대로 해서도 대응 타점 잡아드릴 텐데 시간 되시는 분들 꼭 이 방송도 참여하시기 바라겠고요. 남겨주신 분들 문자 한 통 남겨주신 분께는 링크까지도 좀 공유를 드려볼 테니까 실시간 대응을 함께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우선 기술적인 흐름부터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면 일전에 보셨던 이 저항 라인에서 돈이 들어왔던 자리에서 지지받는 움직임 또는 이 저항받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고요. 계단식 상승에 대한 부분들이 나타나고 있었다. 그리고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다시피 전쟁 관련된 이슈가 나타났을 때는 상방을 크게 만들면서 위아래 변동성을 크게 만들면서 움직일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이때도 마찬가지였죠. 윗구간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 엄청난 큰 변동성을 만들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오히려 폭발적인 주가 급등이 만들어졌죠. 지금도 마찬가지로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 엄청난 변동성을 만들고 있는데 이 가운데서 다시 한번 추가 급등을 만들어 갔을 때 이제는 전량 매도 타점에 대한 부분들이 필요한 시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안에서 창구별 매매 동향을 보더라도 최근에 5거래일 동안에 돈의 흐름을 추적해 봤을 때 삼성, 토스, 한국투자증권 이런 외인과 기관들의 창구에서 다시 한번 물량을 집어넣고 있었죠. 그러면 최근에 들어왔던 이들의 물량 변화가 실시간으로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파악을 했을 때 훨씬 더 효율적인 타점을 잡아갈 수 있다는 거, 제가 이런 부분들까지도 체크하고 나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 거고요. 엘리어트 파동을 보더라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파동을 만들고 나서 조정구역이 만들어지는데 첫 번째, 두 번째는 나왔고 마지막 3파동이 남아있단 말이에요. 이 파동에 대한 부분들이 어디까지 나타날 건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체크하고 대응을 해갈 필요가 있는 겁니다. 이런 타점에 대한 부분들을 정확하게 제가 판단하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혼자 계시다가 실수하지 마시고 빠르게 상담 번호로 흥아라고 남기시고 나서 함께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께는 추가 종목 통해서 수익을 만들 수 있게끔 종목도 한 가지 선별해서 가져왔는데 이 종목도 끝까지 보시고 나서 함께 대응을 해 가시기 바라겠고요. 너무나도 중요한 종목이고요. 항상 저를 믿고 따라주신 분들을 위해서 어렵게 가져온 종목이니만큼 놓치지 마시고 함께 수익 만들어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떤 종목인지 잠깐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정말 어렵게 입수한 정보라 원래는 기존 구독자님들께만 드리려고 했는데 정말 크게 갈 수밖에 없는 종목 500% 이상 급등이 가능하다는 판단이 되다 보니까 항상 저를 믿고 끝까지 따라와 주신 분들만큼은 단돈 100만 원이라도 매수를 하셔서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정보들을 이렇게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5년 동안 세력들이 작정하고 매집한 종목이고요. 유통비율이 30%가 안 되기 때문에 이미 물량을 장악을 했습니다. 보이시는 차트 월봉이고요. 월봉상 오랜 기간 박스권 매집이 이뤄졌고요. 이미 역대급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박스권 상단, 전고점 매물대 소화가 끝난 상태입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박스권 상단이 지지 구간으로 작용을 하면서 대시세 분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트럼프와 엮인 종목이고요. 최소 500% 이상 올라갈 종목입니다. 세력들의 평단가라든지 목표 주가 모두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저한테 요청하신 분들, 우리 구독자님들 한해서 제가 이 종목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종목 이름뿐만 아니라 엮인 재료가 뭔지, 그리고 우리가 어디에서 매집을 할 건지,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제가 뭐 돈을 받고 드리는 게 아닙니다. 전부 다 무료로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는 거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종목이니까 그 대신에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요청하시면 될 것 같은데, 상단의 번호 010-4903-4619 이쪽으로 여러분들 구독 이렇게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제가 확인해서 빠르게 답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이름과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적어서 답장을 보내드릴 거야. 문자를 보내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로 바로 구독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기시고 나서 빠르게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세요. 세력 정보주 아무나 얻을 수 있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최소 500% 이상 올라갈 종목이에요. 트럼프가 엮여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미 세력들의 매집이 끝났기 때문에 유통 물량, 유통 비율이 30%밖에 안 되는 품절주기 때문에 이거 대시세가 분출되기 이전에, 폭등하기 전에 우리가 빠르게 물량을 확보해야 되겠죠. 세력들과 함께 매집을 해야 되니까 상단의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계좌 회복 프로젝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제목에 1억 만들기 프로젝트로 적어뒀고요. 50만원, 100만원을 가지고 1억을 만들어보자. 10배, 20배 수익을 드리겠다. 이런 취지는 아닙니다. 사실상 불가능한 수치고요. 그럼 뭐냐면 최소한 우리가 100일이라는 기간 동안에 계좌 수익 200%, 300% 수익을 만들어보자라는 취지에서 진행이 되는 거니까 오해 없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100만 원으로 시작하더라도 차곡차곡 수익을 쌓아간다라고 했을 때 충분히 가능한 수치이기 때문에 함께 계좌 수익을 만들어 보고 싶다. 자, 이러신 분들은 자, 설명을 드렸던 혜택란에다가 자, 1억이라고만 적어두시면 확인 후에 이 프로젝트 반에 초대를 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좀 전에 말씀을 드렸던 기법에 대해서 받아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기법이라고만 남기시면 따로 체크해 놨다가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무료로 진행되는 혜택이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요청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 대신에 꼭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만 눌러주시고 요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프로젝트 반에 다시 뵙도록 하겠고요. 자, 모두 다 성공 투자하시기 바랄게요.